하, 형님이랑 할아버지가 알면 엄청 화내겠지.
누구?
아! 까, 깜짝이야. 어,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요?
계속 있었는데.
<laughs> 잠깐 집이랑 통화를 좀 했어요. 밀수업자에게 지불해야 할 돈이 꽤 큰 모양이라서요.
왜 그걸 네가...
네?
나도 있고 저수지도 있고 캐롤리엘도 있는데 너는 그 섬이랑 상관이 없잖아.
상관이 없는 건 캐롤리엔 씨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지만 글쎄요. 저하고도 전혀 상관없는 일은 아니니까요.
누나의 일을 신경 쓰는 거야? 자원봉사자였던.
그런 셈이죠. 저도 그 섬이랑 상관없는 사람은 아니에요.
고마워. 넌 정말 좋은 사람이야.
별, 별 말씀을.
하지만 밀수업자에게 줬던 돈은 돌려받아야겠어. 그건 내가 일해서 낼 거니까.
그 남자의 대체 정체가 뭐지? 이만한 거금을 턱 내놓다니. 결코 푼돈은 아니었는데 말이야. 고등학생쯤 되는 애가 낼 수 있을 리 없었는데.
그럼 민수연에게 돌려줘.
뭐? 내가 미쳤어?
돌려줘.
이봐, 이건 내 일이라고. 너희를 운반하고서 받아낸 정당한 사례란 말이야.
차원종의 잔에 줬었잖아.
젠장, 애들을 트럭 화물칸에 태우느라 씻지도 못했었다고. 게다가 병든 애들을 운반하기 위한 차를 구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중간중간 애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게 경유지를 알아봐준 것도 나고, 또 세상 물정 모르는 너희들이 이 동네에서 살만한 곳을 알아봐준 것도 나라고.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돌려달라니, 너 강도야?
어,
물론 일이 일이니만큼 이렇게 덜컥 돈을 받아버리면 나도 찝찝하지. 그러니 거래를 하자고. 중개인 꼬마랑 상의해서 이 동네 차원종들의 잔해를 가져다줘. 그럼 적당히 환산해서 그 남자애한테 돌려줄 테니까.
뭐? 민수연, 그 바보가 그런 짓을? 에이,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다니! 이 멍청한 녀석이!
응.
이건 잘못된 것 같아서.
당연히 잘못됐지. 내가 그 바보에게 빚을 질 사람이야? 밀수업자도 고마운 제안을 해왔네. 우리가 대신 낸다면 민수연한테 돈을 돌려준다잖아.
들어보니 굉장히 큰 돈인 것 같았어.
그러니 우리가 부지런히 일해야겠지. 나도 도착하자마자 이 동네 주민들한테 물어봤거든? 사전조사라고나 할까? 아니나 다를까 얼마 전에 이상한 녀석들이 도시를 엉망으로 만들었었다잖아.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지만 사람들을 대피소에 몰아놓고 폭탄을 설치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다나 봐. 원래 강남의 치안은 특경대라는 사람들이 맡고 있었대. 민수연이 가끔 말하던 클로저라는 거랑 연합해서. 그런데 이런저런 사건들이 터지면서 치안이 상당히 불안해졌나 봐. 덕분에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도 기회가 생긴 거지. 하, 이게 독이 없는 하늘의 공기인가? 그 섬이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네. <laughs>
섬이랑은 많이 달라. 신기한 게 굉장히 많네.
그치? 앞으로는 이런 곳에서 사는 거야. 자, 시험 삼아 가볍게 둘러보고 올래? 나는 네가 싸우는 걸 선전하며 손님들을 모아볼게.
응, 알겠어. 잘 부탁해.
신서울은 어떤가요? 당신이 지냈던 섬이랑은 많이 다르죠?
응, 놀랐어. 섬에 들어오는 쓰레기들 때문에 밖에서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는 알았지만 아는 것과 직접 보는 것은 많이 다르구나.
섬의 아이들은 구로 근방의 전문병원으로 옮겼어요. 위급한 아이들은 당분간 병원에서 나오기 힘들겠지만 상대적으로 건강한 아이들은 간단한 케어 후 보육시설에 가게 될 것 같아요.
보육시설?
신서울은 그 섬과는 다르니까요. 아이들에게 가혹한 노동을 시킬 수는 없죠. 너무 염려 마세요. 그 보육시설은 제가 개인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곳이에요. 아이들이 지내기에 불편한 환경은 아닐 거예요. 아이들은 그 섬에서 부당한 노동을 강요받아왔어요. 하지만 올바른 형태의 사회라면 아이들에게 그런 일을 강제해서는 안 돼요. 그 애들은 사회의 보호를 받을 자격과 권리가 있죠. 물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부디 제가 여러분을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어떻게 도울 건데?
우선은 미등록 위상 능력자인 당신이 처벌받지 않도록 해야겠죠. 또 저수지 양이 사회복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할 테고요. 그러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유니온 측에 좀 더 보고해야 할 이야기가 있거든요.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는 건가? 잘 모르겠어.
나는 그런 걸 원하고 있는 걸까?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응? 여기서 뭘 하고 있어?
아, 캐롤리엘이 기다리라고 해서.
에이, 마침 잘 됐다. 일거리를 받아온 참이었거든. 이 근처에서 차원종이 나타났는데 물리쳐줄 사람이 없다나 봐. 우리 실력을 확실히 보여주고 제대로 보수를 받아내자고.
아, 심부름꾼 언니랑 중개인 언니! 굉장해, 굉장해! 여기 하얗고 깨끗한 건물이야. 빗물도 안 들어오고 공기도 굉장히 따뜻해. 우리들 이제 여기서 계속 사는 거야? 있지. 친절한 사람들이 계속 아픈지 물어봐준다.
그렇구나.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
그런데 어쩌지? 물고기를 잡으러 가야 하는데 우리 그룹의 낚싯대를 가져오지 않았어. 뭐? 이젠 낚시를 하러 가지 않아도 괜찮다고? 우리 그룹에 있던 자원봉사자 아줌마는 물고기를 꼭 잡아와야 한다고 했었는데 우리들이 말을 안 들으면 자기가 신의 곁으로 못 간다면서 화를 냈었어. 그래서 희망 오빠가 아픈데도 물고기를 잡아줬었는데. 아, 참, 희망 오빠는? 오빠는 어디에 있는 거야? 무척 많이 아파했었는데 오빠는 괜찮을까?
괜찮을 거야. 많이 아픈 사람들은 다른 곳으로 갔다고 했거든. 그곳에서 아픈 걸 고쳐서 금방 건강해질 거야.
그렇구나. 희망 오빠는 건강해질 수 있구나. 그러네. 정말 다행이다.
괜찮아?
나는 괜찮아. 언니야말로 섬의 주인이랑 싸우느라 많이 힘들었지. 다들 고맙다고 말하고 싶댔는데 너무 나 혼자만 말해서 벌받았나 봐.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나는 이제 일해야 할 것 같으니까.
응, 방해해서 미안해. 중개인 언니에게도 고맙다고 해줘.
그래. 꼭 전해줄게.
무사히 나을 수 있다면 좋겠는데. 안타깝네요.
섬의 아이들 중에 도끼에 너무 오래 노출된 아이들이 많았어요. 캐롤리엘 씨가 최대한 치료에 힘썼지만 아무래도 오래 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장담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만큼 심각한 상태였으니까.
그렇구나. 아라가 많이 슬퍼하겠네.
아, 이건 비전문가인 제 의견이니까요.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디 보자. 선생님의 주치의 선생님께 연락을 드려보면... 이런, 통화 중인가? 캐롤리엘 씨에게 한 번 더 물어보면 어떨까요?
그 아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섬의 오염물질에 노출되어 있었어요. 섬에서도 진찰을 해봤지만 당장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아이도 있었죠. 특히나 그 희망이란 이름의 소녀는
갯바위 그룹의 리더였던 사람.
네, 상당히 혹사를 당한 것 같더군요. 그도 아니면 동생들을 위해 스스로를 혹사시켰거나 그런 위험한 아이들은 남은 일생을 병원에서만 보내게 될 것 같아요. 가여운 일이죠.
그렇구나.